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사본동 출신 시의원 김주삼입니다. 최근 유례없는 태풍 힌남노의 영향으로 전국에 많은 피해가 발생하였고 우리 부천시에도 주택 침수 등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피해를 입으신 시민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복구 노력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첫 번째 시정질문입니다. 재난 현장 신속 대응 프로세스 구축 및 인력 확보 관련입니다. 지난 오월 세계기상기구 더블유엠오는 이천이십일 글로벌 기후현황 보고서를 발간하며 기후변화의 사 대 핵심 지표인 온실가스 농도, 해수면 상승, 해수온도, 해양 산성도 등 모두 역대 최고치로 지구 자연재해 위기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최근 이상기후 현상이 뚜렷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에 대비하여 폭염, 폭우, 폭설 등 자연재난에 대한 현실감 있는 긴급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우리 부천시도 팔월과 구월 집중폭우로 인해 도로와 집, 주택 침수 등 곳곳에 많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에서 집중폭우를 예고하면 시는 대응책을 마련하여 준비하지만 현재와 같이 사실상 공무원 중심으로 대비하는 것은 여러 곳에서 거의 동시에 발생하는 수해를 적기에 대응하기에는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으로 피해를 당하고 난 후 사후 대처밖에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침수되고 있는 주택에서 집 주인은 가재도구를 챙기고 들어오는 물, 들어오는 물을 막느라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양수기를 행정복지센터에서 빌리러 갈 여력도 없지만 설령 빌려왔다고 해도 수중펌프를 작동하기도 어렵고 비에 젖은 상태에서 감전사고 우려마저 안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따라 지역별로 비상출동 인력을 신설하거나 민간 조직을 기동력 있는 훈련을 통해 피해 우려 지역에 적시적기에 즉각 배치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는 대전환, 대전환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소방서에서는 법률로 의용소방대를 설치하도록 의무화하고 출동하는 의용소방대원에게 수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겨울철 폭설에 대비하여 민간 제설업체 지정을 통해 출동 대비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것처럼 폭우도 이와 유사한 제도를 도입하고 필요할 경우 합당한 비용을 투입해서라도 긴급 대응 체계를 신축, 신속히 갖출 것을 촉구합니다. 이어서 공무원 적극행정 인센티브 확대 방안과 공공체육시설 삼백육십오 일 상시 운영에 대한 시정질문을 구두로 준비했지만 시정질문 의원님들의 많음, 많음으로 시간 관계상 두 가지 질문은 서면으로 가름하도록 하고 이상으로 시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